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상한샘의 요리비책 시간입니다. 어, 이상한샘의 요리비책 시간에는요, 정말 알차고 좋은 요리비 책, 좋은 책들을 여러분에게 소개하고 또 여러분이 맛있게 그 마음의 양식인 책을 드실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시간인데요. 특별히 책을 직접 쓰신 저자를 모시고 함께 그 요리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모실 요리사님은요, 아, 또 굉장히 특별하신 우리 요리사님이십니다. 서울 강일초등학교에 근무하고 계시는 송칠섭 셰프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아, 방금 소개받은 서울 강일초에서 온 네, 육 학년 네, 요리사 송칠섭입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오해하지 마십시오. 뭐, 조리사님 아니시고요. 선생님이십니다. <laughs> 우리 선생님들에게 어, 소개해 주실 요리, 제목이 어떻게 됩니까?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아, 네, 책은 <clears throat> 아, 그렇죠.
어, <laughs> 요리 냄비 안에 요리가 있네요. 네.
행복한 네, 책 읽기 수업입니다.
아, 네. 어, 책이 아주 얍시롱하고 좋습니다. 어, 글자 크기도 크고요. 저, 저 굉장히 두꺼운 책 안 좋아하거든요.
아, 그렇군요.
네, 얍시롱한 책입니다.
음,
요거는 어, 우리 셰프님께서 어떤 분들이 이 음식을 드시면 좋겠다, 어떤 분들을 위해서 요리를 만들었다 하는 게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소개 한번 해주시죠.
음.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보통 우리가 온작품 수업하면 어떤 선생님들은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선생님도 계시고, 예, 부담, 그리고 또 좀 하고 싶은데, 아, 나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온작품 수업 좀 부담스럽죠. 네. 그렇죠.
그러신 분들도 좀 계신가.
네. 사실, 사실 저도 좀 막연합니다.
그런 분들도, 아, 그렇죠.
네.
근데 또 한 분은, 아, 여기서 난 내가 지금까지 뭔가 하고는 있는데 여기서 좀 더 새로운 아이디어가 좀 있으면 좋겠다. 그러신 분들도, 아, 드시면 참 좋습니다.
음, 음.
예.
아, 맛은 있나요?
아, 그러면 두 말하면 다 소리죠.
아, 좋습니다.
아,
아, 좋습니다. 아, 그러면 이 책은 보니까 온작품 읽기 어, 수업을 하시는 분들이 드시면은 아주 어, 영양가 있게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그런 요리인 것 같은데요. 요리에 한번 레시피를 한번 좀 살펴봤으면 좋겠는데요.
네. 음. 네, 네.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나요?
온작품으로 처음에 시작했을 때 어떻게 문학 수업을 좀 재구성할 수 있을까?
네네. 음.
그런 고민에서 시작이 됐고요. 그 과정 가운데서 그러면 온작품으로 할 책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초정리 편지라는, 어, 네.
초정리 편지.
혹시 읽어보셨나요?
네. 아, 초정리 편지.
<clears throat>
네. 어, 예, 잘 정리된 편지죠?
네.
네. <laughs>
<laughs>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그, 어, 학년 순서에 맞게끔 시작했고요. 그래서 그것을 하나의 전체적으로 단편적인 끊어진 수업이 아니라 좀 긴 호흡을 가지고 하는 프로젝트 수업 형태로 구성을 했습니다.
네. 음. 음. 프로젝트 수업.
아, 그리고 이제 그것을 실제적으로 어떻게 구성했는지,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뭐 학습지라든지 그 활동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차근차근, 네, 이렇게 드시기 좋게, 아, 그렇게 이제 요리를 한, 네, 책입니다.
네. 음. 음. 아. 아, 네. 좋습니다. 실제로 이 책 안에도 보면 어, 아이들의 활동지라든지 이런 게 어, 자세하게 이렇게 소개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아, 팁도 중간중간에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좋다.
팁도.
네.
아, 좋습니다. 어, 이 책은 저희가 한번 어, 꼭 먹어봐야겠다. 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아, 그런데 셰프님, 요즘은요, 사실은 하루 학교 나가고 또 온라인 수업하고, 일주일 학교 나가고 온라인 수업하고, 어떤 애는 일주일에 하루 나가요.
네. 네, 그렇죠. 아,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이거 온작품 읽기 수업을 어떻게 합니까?
아, 그렇게 해서 고민이 되게 많았죠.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네, 그쵸.
근데 하다 보니까, 아, 이거는 필요하다.
음,
그래서 고민에 고민을 거듭한 결과, 네, 이렇게도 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 어떻게?
어떻게 하는지 한번 그러면 보실까요?
네네.
오늘은 책과 노니는 집 열네 번째 시간입니다.
어허.
이번 시간에도 여러분들은 이야기를 듣고 읽으며 책과 노니는 집에 대해 넓고 깊게 이해하게 될 겁니다. 수업에 필요한 준비물은 다 준비되었죠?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이야기는 지난 시간에 이어 육 장 동력동 이야기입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장의 옛날 기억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이전에 배웠던 내용을 잘 떠올리며 수업에 참여하기를 바랍니다.
지금 책과 노니는 집이라는 그 책을 가지고 온라인 수업 하신 거네요?
네. 연극 수업과 관련해서 수업을 진행하게 될 겁니다.
어. 지금 이거는 책과 노니는 집 안에 나와 있는 내용인가요?
나 있는 내용을 그대로 지문으로, 극본으로 바꾼 거죠.
어.
누구세요? 어휴,
이거 뭡니까? 동학년
어,
장이구나.
선생님들?
네, 그렇죠.
아, <laughs>
아,
아버지가 아픈데
동학년 선생님들하고 이렇게
네, 네,
걷지도 못하고 앓기만 하는데.
아, 같이 온작품 읽기 하면서 아, 이런
네,
뭐냐, 미안하다.
것도 같이 만드셨군요.
네,
자, 안으로.
네, 아니 이렇게 하면 굉장히 그 아이들이 온라인 수업에서도 온작품 읽기를 어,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저런 이런 온라인 수업에서의 온작품 읽기 그런 것도 이 책 안에 다 들어있는 건가요?
우리가 알다시피 이번 사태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거라, 아, 이 책에는 사실은 빠져 있고요.
네네. 아,
만약에 다 기회가 돼서 다음번 또 책에 실리면 아마 이 책이 꼭 들어가지 않을까, 이 내용이.
아, 네. 아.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예, 아쉽긴 하지만 어쨌든 온라인에서 진행했던 온작품 읽기 수업도 다 이 책에 나와 있는 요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만드신 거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렇죠. 아, 당연한 말씀.
네, 좋습니다. 이 점점, 어, 내가 아이들과 온작품 읽기 수업을 하기 위해서는 요 책을 한번 먹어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지는데요.
음.
혹시 셰프님, 어, 요 책을 실제 우리가 알고 있는 요리에 비유한다면 좀 어떤 요리에 좀 비유할 수 있을까요?
네. 네네네. 아, 요리. 된장찌개 좋아하세요?
어, 된장찌개 좋아하죠. 된장찌개 좋아해요.
아, 왜 좋아하세요?
된장찌개를 먹으면요, 왠지 이렇게 좀 든든해요.
네. 든든하고. 아, 그렇죠.
예, 예. 아, 든든하고 뭔가 이렇게 몸에 좋을 것 같고, 예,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든든하고. 음, 아, 먹으면 좋을 것 같고. 그렇죠. 네. 우리가 된장찌개 매일 먹어도 사실 안 질리죠.
아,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매일 먹어도 안 질리고.
나이가 들었나 봐.
아, <laughs> 그렇죠.
<laughs>
저도 그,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긴 해요.
네네네네.
그리고 된장찌개에 어떤 재료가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또 된장찌개의 맛과 그 재료의 맛이 함께 어우러질 수 있고.
음.
그렇죠.
음.
그리고 우리가 봄에 먹었을 때 시원한 냉이를 된장찌개에 넣으면 그 봄 향기가 확 들어오는 게 있고.
아, 좋죠, 좋죠. 네.
그 다음에 또 오늘같이 이렇게 더울 때 이게 복날에 차돌박이 뭐야 좋아하시는구나.
네. 차돌박이, 아, 차돌박이 된장찌개.
그치? 그러면 또 이게 된장찌개가 보양식도 되고, 아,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온작품 수업을 쭉 해 가는데 그 교실마다 제 수업이 아니야.
아, 그렇죠. 네. 음.
제 수업은 그냥 안내를 하는 것이고 그 선생님의 특유한 그 재료를 그 수업 안에 담아내면 아우 진짜 모두가 먹고 싶어하는, 그리고 매일 먹어도 질리지 않는, 아, 그런 된장찌개 아닐까, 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아. 어, 지금 말씀하시니까 지금 사실은 지금 점심시간인데 <laughs> 지금 갑자기 차돌박이 된장찌개를 지금 그냥 먹고 싶네요.
아, <laughs> 그러네요. <laughs> 아, 네.
어, 말씀 들어보니까 송칠섭 선생님이 소개하신 이 책은 그런 된장과 같은 책이네요. 그러면 어, 좋습니다.
네, 그렇죠. 네.
요 책을 바탕으로 해서 뭐 요대로 따라해라 이런 것이 아니고, 어, 이걸 가지고 선생님의 색깔을 넣은 수업을 만들 수 있다. 뭐 이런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아, 맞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어, 우리 셰프님 또 이 요리 말고 다른 요리 또 뭐 이렇게 뭐, 어, 준비한 거 있다.
네. 네, 네, 네.
좀 이 시간 빌어서 좀 피, 피피엘 좀 하고 싶다.
예, 예, 예. 예. <laughs> 예.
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어떤 요리입니까?
아, 네네네. 아, 아까 잠깐 슬라이드 잠깐 보셨던 것처럼 이제 연극에 대한 것들이 극본이 나왔는데, 이제 연극, 네, 수업을 바꾸다 라는 그런 제목으로 보이시나요?
네. 아, 네. 아, 네네네네네네.
네. 아, 그렇죠.
네, 여기, 네, 여기, 예, 예.
그러니까, 네, 여기, 여기, <laughs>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문학 수업의 어떤 연장선상에서, 그러니까 이전에 온작품을 했다면 그것이 또 어떻게 연극으로 좀 할 수 있을지, 그리고 더군다나 교육과정이 바뀌어서 선생님들이 어, 연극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네네. 음,
이거 할 수 있는 거야?
음, 음.
뭐 해도 되는 거야? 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어, 제가 그동안, 어, 꾸준히 고학년을 할 때마다 했던 그 연극 수업에 대한 것들을 이제 따끈따끈하게 다음 주, 네, 다음 주 혹은 네, 한 일, 이 주 안에 책이 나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까지 송칠섭 셰프님과 함께 온작품으로 재구성한 문학 수업, 행복한 책 읽기 수업, 이 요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이 영상 밑에 설명란에 보시면요, 이 책을 구입하실 수 있는 부크크 링크가 함께 첨부되어 있으니까요, 꼭 클릭하셔서 책 주문하시고 읽어보셔가지고 우리 또 온작품 읽기 수업 하시는데 우리 선생님께 도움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지금도 마스크 수업 하시는 우리 선생님들한테 또 그 와중에도 온작품 읽기 수업 하시려는 우리 선생님들한테 좀 한 말씀 마지막으로 좀 끝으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음, 음. 우리 좋은교사 티비를 시청하고 계신 많은 선생님들 수업에 대한 고민 많으시죠? 그리고 그 가운데서 혹시 또 온작품으로 해봐야 되나 아니면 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분들에게 선생님이 하시는 방법이 옳습니다. 선생님이 잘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혹시 어렵다 생각하시면 관심 있으시면 또 이런 책도 또는 그 외 다른 많은 책들을 보시고 선생님들 계신 교실의 그 수업, 그것이 아이들에게 또 좋은 영향을 끼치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다음에는 저희가 또 다른 책, 또 훌륭한 셰프님 모시고 더 알찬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까지 이상한샘의 요리비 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